추석선물 추천 BEST 삼 최대 이십칠 퍼센트 할인. 김소형원방 장어 진액스틱은 추석 선물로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. 고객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후 피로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을 받았다는 후기가 많아요. 스틱 형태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습니다. 또한 고급스러운 쇼핑백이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해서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프리미엄 설날 추석 골드망고 선물 세트는 정말 특별한 제품이에요. 많은 분들이 이 망고의 달콤함과 풍부한 과즙에 감탄하고 있답니다. 특히 설날이나 추석 같은 명절에 소중한 분들에게 선물하기에 딱이죠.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원산지와 품질 보증도 확실해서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건강에도 좋은 유전자변형 건강식품이 아니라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이 망고로 특별한 명절을 더욱 달콤하게 만들어 보세요. 천미방 중국식품의 추석월병 세트를 받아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 포장부터 고급스럽고 열두 알 세트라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좋더라고요. 월병의 맛은 부드럽고 달콤하며 속이 꽉 차 있어서 한입 베어 물면 행복한 기분이 드는 그런 맛이에요. 친구들에게도 선물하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하고 싶습니다. 품질도 뛰어나고 추석 명절 분위기를 한껏 살려주는 아이템입니다. 명절에 꼭 필요한 선물이네요.